안녕하세요 여러분. 다시 찾아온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대한민국의 자랑이자 아시아 군사 항공 분야에서 가장 주목받는 차세대 전투기, 바로 KF-21 보라매에 대해 깊이 있는 리뷰를 준비했습니다. 이 영상에서는 단순히 겉모습을 살펴보는 것을 넘어 외관과 내부 구조, 성능 분석, 그리고 예상 가격과 시장에서의 위치까지 하나하나 꼼꼼하게 다뤄보겠습니다. KF-21 보라매는 한국항공우주산업 케이에이아이가 개발한 사 점 오 세대 전투기로 에프 삼십오나 에프 이십이와 같은 오 세대 전투기보다는 약간 낮지만 기존 사 세대 전투기들에 비해 훨씬 앞선 성능을 가지고 있는 기종입니다. 이름에서 알 수 있듯 보라매라는 단어는 매의 새끼를 뜻하며 대한민국 공군의 비상을 상징적으로 담고 있습니다. 외관을 살펴보면 날렵한 스텔스 설계를 기반으로 한 전방 디자인이 돋보입니다. 레이더 반사 면적을 최소화하기 위해 매끈하고 각이 진 기체 라인이 적용되어 있으며 전방 동체부는 에프 이십이 랩터와 비슷한 날카로운 인상을 주면서도 에프 삼십오와는 또 다른 독창적인 느낌을 줍니다. 동체와 날개는 유려하게 이어지며 공기역학적으로 최적화되어 있어 고속 기동성과 안정적인 비행을 가능하게 합니다. 앞부분의 캐노피는 황금빛 코팅 처리가 되어 있어 전자파를 흡수하는 역할을 하며 조종사의 시야를 최대한 확보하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 착륙 장치는 튼튼한 구조로 만들어져 있으며 항공모함 운영보다는 지상 활주로에서의 작전에 최적화된 형태입니다. 외부 무장 탑재 능력 또한 눈에 띄는데 기체 양 날개 아래와 동체 하부에 다양한 무기를 탑재할 수 있는 hardpoint가 배치되어 있습니다. 스텔스성을 최대한 유지하기 위해서는 내부 무장창이 필요하지만 KF-이십일은 현재 외부 무장 중심의 설계를 적용하고 있으며 추후 블록 업그레이드에서 내부 무장창의 도입도 검토될 예정입니다. 내부로 들어가면 조종석은 최신식 글래스 콕핏 시스템을 갖추고 있습니다. 십 인치 이상의 대형 디스플레이 패널이 중앙에 배치되어 있으며 주변에는 터치스크린 기반의 다기능 화면이 위치합니다. 조종사는 helmet mounted display를 통해 상황인식 능력을 강화할 수 있고 음성 명령 시스템과 직관적인 인터페이스 덕분에 전투 중에도 빠르게 의사결정을 내릴 수 있습니다. 인체공학적으로 설계된 시트는 장시간 임무에도 조종사의 피로도를 최소화해주며 첨단 항전 장비가 통합되어 있어 전자전 대응과 네트워크 중심전 수행에 적합합니다. 성능을 살펴보면 KF-이십일은 지이 에프 사백십사 터보팬 엔진 두 개를 장착하여 최대 마하 일 점 팔에 달하는 속도를 낼 수 있습니다. 추력은 약 이만 이천 파운드급으로 이는 에프 에이 십팔 슈퍼 호넷이나 그리펜 이와 비교했을 때도 우수한 수준입니다. 최대 항속거리는 약 이천구백 킬로미터로 알려져 있으며 공중급유를 통해 작전 반경을 크게 확장할 수 있습니다.
무장 운용 능력 또한 매우 다양한데, 공대공 미사일로는 에이아이엠 일이공 암람, 국내 개발 중인 미티어급 미사일을 장착할 수 있고, 공대지 무기, 정밀유도 폭탄, 항공유도 미사일도 활용할 수 있습니다. 특히 눈여겨볼 점은 레이더 시스템입니다. 한국이 독자적으로 개발한 에이이에스에이 레이더가 탑재되어 있으며, 이는 동시에 다수의 표적을 탐지하고 추적할 수 있는 첨단 장비입니다. 또한 전자전 장비, 레이저 경보 수신기, 적외선 탐지 장비 등이 통합되어 있어 단순히 공격용 전투기 그 이상의 능력을 보여줍니다. 가격 부분에 대해서는 현재까지 알려진 바에 따르면 케이에프 이십일 위 한 대당 단가는 약 육천만에서 칠천만 달러 선으로 예상됩니다. 이는 에프 삼십오 위 일억 달러에 달하는 가격에 비해 훨씬 저렴하면서도 상당히 경쟁력 있는 성능을 제공한다는 점에서 해외 수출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특히 동남아시아 국가나 유럽의 일부 국가들이 차세대 전투기 도입을 고려하고 있는 상황에서 케이에프 이십일은 매력적인 선택지가 될 수 있습니다. 대한민국 공군은 이천삼십 년대까지 케이에프 이십일을 백이십 대 이상 도입할 계획을 세우고 있으며, 이는 노후화된 에프 포, 에프 파이브를 대체하기 위한 전략적 선택입니다. 동시에 케이에프 이십일은 단순히 한 국가의 전투기를 넘어 한국이 독자적인 방산 기술력을 입증하는 상징적인 성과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만약 케이에프 이십일이 본격적으로 실전 배치되고 해외 시장에 성공적으로 진출한다면 대한민국은 방위산업 강국으로 도약할 수 있는 기반을 확실히 다지게 될 것입니다. 성능과 가격의 균형, 독창적인 기술, 그리고 동맹국과의 협력 구조가 잘 맞물린다면 케이에프 이십일은 단순한 전투기를 넘어서 글로벌 시장의 게임 체인저가 될 수 있습니다. 오늘의 영상에서는 케이에프 이십일 보라매의 외관부터 내부 시스템, 압도적인 성능과 가격 경쟁력까지 꼼꼼히 살펴보았습니다. 이 전투기는 단순히 무기체계 이상의 의미를 지니고 있으며 대한민국의 기술력과 미래 전략을 보여주는 상징이기도 합니다. 앞으로 실전 배치와 성능 검증이 어떻게 진행될지, 그리고 세계 시장에서 어떤 반향을 일으킬지 지켜보는 것도 큰 흥미가 될 것입니다. 여러분이 생각하는 케이에프 이십일 위 가장 인상적인 특징은 무엇인가요? 댓글로 의견 남겨주시고 영상이 유익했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또 다른 최신 무기 체계와 방산 소식을 들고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